문화예술활동 활성화와 성과를 나누는 고성예술학교 축제를 열었습니다.
공연이 기대가 됩니다.
12월 20일 고성군 국민체육관에서는 고성교육지원청 주관으로 문화예술활동을 활성화하고 그 성과를 나누기 위해 2023 고성예술학교 축제를 열었습니다. 고성예술학교 축제는 농어촌학교 문화예술교육사업 성과발표회와 제2회 고성군 학교 오케스트라 축제가 함께 열리는 문화예술 행사로 관내 초등학교 9개 학교, 중학교 2개 학교에서 420여 명 학생들이 행사에 참가해 문화예술 기량을 펼쳤습니다. 고성예술학교 축제에서는 관악 오케스트라와 국악 오케스트라, 고성 오광대와 합창단 협연, 영어 뮤지컬, 창작무용과 K-POP 댄스, 난타와 합창 같은 여러 공연을 선보였습니다. 고성교육지원청 이미숙 교육장은 문화예술교육 기회를 확대해 학생 문화 역량을 높이고 학교와 지역이 문화와 더불어 동반 성장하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